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대만민국제2 1일째 이재명 대통령께서 감사 인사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그야핀 국민 주권의 빛을 되찾은 80주년 광복절. 국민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임명장을 건너가다 한없이 경광스럽고 또 한없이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난 겨울 광장을 뜨곡해서 놓은 오색빛 매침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5,200만 국민 전화자의 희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각각의 꿈이 미래를 향해 무난히 반짝거리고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절박한 공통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더 나은 나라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자, 꿈과 희망이 넘치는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 알라는 것입니다. 80년 전 1945년 8월 15일 희망의 하루선과 함께 태어난 광복둥이가 조국의 성장을 온몸으로 지켜본 80 어르신이 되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1950년 전쟁의 부활을 겪으며 흥남철수 수송선에서 태어난 소중한 생명들이 어느새 74살에 백발이 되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나라 대한민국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독립과 폭우의 전장에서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켜낸 여러분 이 연말이 태국에서 흘린 땅으로 근경화를 일고낸 여러분 덕분에 세계 12경제강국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4.19 혁명부터 5.18 민주화운동 6월 항쟁한 거쳐 촛불혁명과 빛의 혁명의 일기까지 나라의 폭란이 닥칠 때마다 가장 밝은 것을 손에 쥔채 어둠을 물리친 여러분이 있었기에 피로 일군 민주주의가 다시 숨을 쉴수 있었습니다. 강산이열흘번바뀌는 지난 세월 동안 우리 대한민국에는 안과시망이 좀처럼 멈출 줄 몰랐지만 우리 국민은 언제나 국권이 일어났습니다. 과거를 지켜냈고, 현재를 구했으며, 미래를 열어갈 여러분 한분한 한 분의 삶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현대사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피, 땀, 눈물이 닿았던 그 많은 자리들마다 평화와 인권, 자유와 연대의 새 생명들이 솟아났고, 칠흑같은 절망과 위기를 변화와 기회의 역사로 바꿔냈습니다. 위대한 80년 현대사가 증명하듯 대한민국 국력의 원천은 언제나 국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 국민주권정부는 국정운영의 철학과 기절의 중심에 언제나 국력의 원천인 국민을 둘 것입니다. 국민의 역량이 곧 나라의 역량입니다. 국민이 잘 사는 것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일입니다. 국민의 잠재력과 역량을 키우는 일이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5,200만 국민 한명한 한 명이 행복할 만큼 공력이 커지고, 그 공력을 모든 국민이 함께 누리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 대한민국. 우리가 상상하고 꿈꿀 그 모든 미래의 중심에 일래한대한국민들이 계실 것입니다. 전두조가 없어지지 않겠으면 좋겠다는 아이들의 바람, 우리 마을이 아이들로 멈춰가면 좋겠다는 어르신들의 소망. 이 모든 국민의 간절한 소망을 무덤, 무겁게 받아 안고 모두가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쟁 없이, 걱정 없이 살고 싶다는 파주 대성동 자유의 마을 주민들의 안전한 영혼이 더 이상 억울한 죽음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참사 유가족들의 눈물을 씻어내고 평정화롭고 안전한 나라로 기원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높든 문화의 힘을 갈망하던 선열들의 벅찬 꿈은 이 자리에 오신 문화인들과 스포츠 꿈나무들의 땀과 노력이 있기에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꿈에 날개를 달아 드리겠습니다. 도전에 응전하며 위주를 기회로 바꾼낼 우리 기업인들이 자유롭게 성장하여 세계 시장을 무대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도록 나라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학 기술인들이 오직 혁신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앞에 모인 역경은 전혀 없이 험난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이겨낸 수많은 역경들에 비하면 결코 이겨내지 못할 난관이 아닙니다. 하나된 힘으로 지금의 위기를 이겨내고 더 영광스러운 조국을 더 빛나게 반드시 물려주십시오 <laughs> 지금 이 자리에서 국민으로부터 임명받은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은 대한민국 주권자의 충직한 일꾼으로서 오직 국민만 믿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향해 힘껏 성큼성큼 걸어 나아가겠습니다. 위대한 <laughs> 우리 대한 국민께서 다시 세워 주신 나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임명된 것이 안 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이 자랑스러움을 국민의 기쁨과 행복으로 반드시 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민들의 대통령님과 국민 대표 여러분은.